할렐루야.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직접 가르쳐 주셨어요. 떡을 먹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는 게 하나님 뜻이야. 영생하는 떡을 먹어. 이게 말씀이에요. 말씀 들으면 읽으면 예수가 보여지고 예수가 믿어지고 예수가 알아지거든요. 디베랴 바닷가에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따라왔어요. 얼마나 신났을까요? 예수 믿는 즐거움이 얼마나 컸을까요? 병이 고쳐져, 떡이 생겨, 돈이 생겨, 기적이 생겨. 이 기적을 베푸신 것은 예수님께서 구원을 설명하시기 위한 거예요. 육의 기적만을 일으키는 예수님으로 알면 여러분 100% 틀린 겁니다. 물도 넣고 포도주로 변하고 금이빨이 은이빨로 변하고 이거 꽝이에요. 예수 자체를 믿는 것보다 우리는 기적을 너무 좋아해. 돈을 너무 좋아합니다. 성경이 알아지기 이전까지도 저도 그랬어요. 부귀와 영화를 누리고 싶어 했습니다. 예수 믿고. 우리는 날마다 내 삶 속에서 육의 기적이 일어나기를 원합니다. 이때 예수님께서 일침을 가하셨습니다. 너는 날마다 돈, 돈, 돈이냐? 너는 만사형통이냐? 소원성취냐? 부귀와 영화냐? 천국은 그렇게 관심도 없어요. 크리스찬들이 여러분 대부분 그렇습니다. 아니, 목사님이고 장로님이고 권사님이고 다 그래. 제가 만나는 사람이 얼마나 많습니까? 뭐 매일매일 달라는 거예요. 주님한테 요구사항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큰 건물 주세요. 집 주세요. 아파트 주세요. 뭐 주세요. 뭐 주세요. 그러니까 주님이 말씀합니다. 똥배 채우는, 벨리 채우는, 먹고 배부른 그런 예수가 아니야. 그건 예수 믿는 게 아니야. 영을 살찌게 하는 거, 영이 구원받는 게 하나님 일을 하는 것이고 하나님 뜻을 이행하는 거란다 라고 이해를 시키셨습니다. 요한복음 6장 26절 이하에 예수님께서 먹고 배부른 떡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는 양식을 위하여 일을 하라. 영생하는 양식이 예수예요. 예수님 믿어야 돼. 예수님 알아야 돼요. 예수를 알아야 돼요. 여러분, 평생의 소원이 예수를 아는 게 소원입니다. 내가 이 말씀을 가르쳐 보면 별로 예수를 아는 사람이 없었어. 성경을 아는 사람이 없었어요. 40년, 50년, 60년 믿어도 성경을 가르치기가 너무 힘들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걸 가르쳐 보니까 작은 감정 때문에 자기가 잘못해놓고 자기가 실수해놓고 그건 마귀 역사지. 이 말씀 듣는 것을 중단하더라고. 저는 예수 일에, 이 목사하는 일에 그렇게 관심이 없기 때문에, 애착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오늘도 그랬어요. 나 은퇴하고 싶다. 이 중늙은이가 성경을 연구하는 게 너무 힘들다. 어제도 거의 하루 종일 성경을 연구하고 보고 이러다 보니까 저녁 나절이 됐습니다. 얼마나 온몸이 붓고 눈이 퉁퉁 붓고 막 머리가 너무 깨질 듯이 힘든 거예요. 복잡한 거를 끌어안고 있으니까. 은퇴하고 싶다. 나는 하나님의 일에 그렇게 많이 열정을 쏟아붓는 사람이 <laughs> 아니어가지고 오는 사람 안 맞고 가는 사람 안 붙잡더라고 제가. 자, 우리는 감정이 뒤틀리면 천국도 그만두고 교회도 여러분 안 나가버려요. 이 사람이 이렇게 아주 잔인합니다. 마리아와 마르다가 있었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 발치에서 말씀을 들었어요. 그러니까 마르다가 자기의 이 일이 뭐 음식 만들고 이런 일이 너무 분주하고 힘드니까 예수님한테 와서 불평을 합니다. 예수님, 마리아가 나 좀 도와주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예수님 그때 정확한 선택을 해주시죠. 봉사, 충성, 헌금하는 걸로 가슴이 뿌듯하고 이거 우리 좋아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마리아는 더 좋은 것을 선택했다. 여러분, 이렇게 말씀드리면 봉사 충성에 대해서 어떤 액션을 취해야 될지 알아야겠죠. 봉사 충성에 목매지 마시고 말씀 읽고 성경 보는데 여러분 목매야 돼요. 응? 예수님께서 사람들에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을 엄청 쫓아다녔어요. 사람들이 부자 되고 싶어서, 먹고 배부르고 싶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람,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은 나 한 사람뿐이야. 예수 한 사람뿐이야. 예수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요한복음 6장 28절. 요한복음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여러분은 요한복음 읽고 또 읽고 읽고 또 읽다 보면 성경 전체가 보여져 버려요. 요한복음 6장 33절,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 하나님의 떡. 예수님 먹는 게 하나님의 일이야. 하나님의 뜻이야. 이 떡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떡이야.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그렇게 소개하셨어요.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참떡이야. 그래요. 나는 그래요. 나는 생명의 떡이야. 나는 하늘로부터 온 떡이야. 나는 살아있는 떡이야. 나는 생명의 떡이야. 나는 아버지에게서 왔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보았어. 이렇게 말을 합니다.
하나님을 본 자가 예수님 외에는 없어요. 그 품에서 온 분도 예수님 혼자밖에 없어요. 예수님이 자기 자신을 이렇게 선택을 하는 거예요. 나는 메시아야. 나는 구원자야. 이 땅에 있는 사람은 땅에서 태어나지 하늘에서 태어나지를 않았다. 땅에서 태어났는데 어떻게 메시아가 되는 거예요? 거기에 속는 거야. 이게 기독론이 여러분 똑바로 되어 있지 않아서 거의 이단한테 가는 거예요. 성경이 이렇게 되어져 있는데 하늘로부터 온 참떡은 세상에 생명을 주는 거예요. 영생을 주는 거야. 예수만 생명을 줄 수 있어요. 내 피를 먹고 내 살을 먹는 자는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살리리라. 내 인생의 마지막 날이 언제? 나 죽는 날. 그때 주님께서 살린다. 산다는 것은 천국에 간다는 거예요. 죽는 거는 지옥에 간다는 말씀이고. 자, 예수가 말씀이에요. 예수가 떡이고 예수가 물이고 예수가 천국이에요. 예수가 보화입니다. 예수가 빛이에요. 예수가 물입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자 사람들이 예수님 이 떡을 항상 우리에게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영생하는 떡이야. 이 물 먹으면 목마르지 않아. 그러니까 그거 우리에게 항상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떡을 나는 생명의 떡인데 이 말씀은, 이 떡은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떡인데 나를 먹어. 그래요. 나를 믿어. 말씀을 먹어. 나를 영접해. 나를 알아야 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그의 이름을 영접하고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권세가 주는 거예요. 하나님께 다 내가 되는 거예요. 내 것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기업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 것을 다 받는 거예요. 누구처럼 돼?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것이 모두 다 내 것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하고 똑같이 되는 거예요. 어디 하늘나라에서 예수 생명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를 안다는 것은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고 말씀을 묵상해야 돼요. 그런 자는 영적으로 절대로 배고프지 않습니다. 영의 양식이 있고 육의 양식이 있습니다. 육의 양식은 먹으면 이 육체만 살릴 수 있어요. 근데 영의 양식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먹고 말씀을 알아야, 여러분 이게 하나님 이 일을 하는 거예요. 예수를 알아야 하나님 뜻을 행하는 겁니다. 나의 일은 아버지께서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은 그게 나의 일인데, 예수님이 그래요. 너희들에게 영생을 주는 거야. 이게 일인 거예요. 이게 뜻인 거예요. 요한복음 6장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믿는 게 뭐냐? 영접하는 게 뭐냐? 예수님을 아는 거예요.
이 예수님을 안다는 것은 말씀을 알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유업을 내가 받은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하고 똑같이 누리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되는 거예요. 예수님처럼 예수님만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거죠. 성경은 영생을 얻을 자와 영생을 얻지 못할 자로 나눠져 있어요. 선악과 먹으면 영생 못 얻습니다. 생명나무 먹어야 돼요. 육의 양식 먹는 데서 그치면 여러분 우리는 지옥입니다. 영의 양식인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 돼요. 이걸 먹는다고 그랬어요. 이사야 50장 1절 값없이 먹어. 포도주와 젖을 사. 이거 값없이 먹어. 죽는 음식이 있는가 하면 사는 음식이 있어요. 죽는 음식은 구약, 행위, 선악과. 사는 음식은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우리는 사는 거예요. 율법이냐 행위냐, 율법이냐 은혜냐 믿음이냐. 여러분 행위입니까? 믿음입니까? 은혜입니까? 행위입니까? 옛 포도주예요? 새 포도주예요? 죽는 음식 먹고 있습니까? 사는 음식 먹고 있습니까? 자, 먹으면 안 되는 것이 있고 먹으면 되는 것이 있어요. 부정한 것이 있고 정결한 것이 있어요. 이스마엘이냐 이삭이냐, 행위냐 믿음이냐. 예수 믿으면 여러분 사는 겁니다. 디베랴 바닷가에서 사람들이 배고파할 때 엄청나게 기적을 보고 예수님을 많이 따랐습니다. 우리가 생명 유지하려면 디베랴 바닷가에서 내린 주님이 나눠주신 물고기와 떡 먹으면, 물 마시면 우리가 일단 삽니다. 그럼 영도 뭔가를 먹어야 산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먹으면 우리는 산대요. 말씀을 먹으면 산답니다. 여러분 이 성경 읽으면요, 예수가 알아죠. 이거 기가 막힌 현실입니다. 기가 막힌 기적입니다. 예수 떡을 먹고 예수 음료를 마시면 내 영이 배고프지 않고 내 영이 목마르지 않습니다. 육은 각종 음식을 먹어야 살지만 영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영접할 때 내가 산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 하나님의 뜻은 39절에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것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 은사, 우리가 성경에서는 은사도 말씀이요 뭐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 크리스찬들이 은사라고 생각하는 거, 기적 이적 일어나는 거, 뭐 환상 보는 거, 응답 받는 거, 뭐 가슴이 뜨거워지는 거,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거 응답 받아서 유튜브에 내보내고, 그게 영생을 줍니까? 그게 복음입니까? 여러분, 저 그런 거 해서 유튜브에 어그로 끌이라면 구독자 많이 낼 수 있어요. 근데 그거 복음 아니기 때문에 제가 간증도 안 하는 거예요. 간증은 내 자신을 위해서 필요한 거지. 내가 영적으로 성장하려면 이 말씀을 먹어야 되는 거예요. 성경을 알아야 됩니다. 뭐 저 기도하면 한동훈이가 어떤지 윤석열 대통령이 어떤지 알 수 있어요. 제 기억에 전에 박근혜 대통령이 선거 시절 할 때 이런 응답을 주시대. 박근혜가 대통령이 될 건데 대통령이 되면 나라가 시끄럽다. 시끄러울 일이 뭐 있지? 그래서 강대상에서 사람에게 다 얘기해 줬어요. 그거 알면 뭐 할 건데요? 그거 알면 내가 천국 갑니까? 예수 알아야 천국 가는 거예요. 제가 얼마나 많은 감동과 응답과 이런 거를 받았겠습니까? 그런데 저 여기 유튜브에서 하나도 얘기하지 않아요. 그건 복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복음은 예수예요. 예수 가르쳐 주기도 복잡하고 시간이 없고 이게 어려운데 뭐 그거를 내가 자꾸 얘기해요. 음성 들은 거요? 환상 본 거? 여러분 너무너무 많아요. 아, 난 기록도 안 해. 그게 복음이 아닌데 뭐하러 기록을 합니까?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의 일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거예요. 그 유튜브에 예수님은 가르치지 않고 감동받은 거, 응답받은 거, 통변하는 거, 예언하는 거, 트럼프가 되나? 뭐 누가 그다음에 한동훈이가 차기 대통령이 될까? 이런 거 기도하면 금방 알아요. 근데 그거 알아서 뭐 할 건데 때가 되면 다 알 텐데요. 그게 뭐 그렇게 중요합니까? 제가 기도해서 얘기해 드릴까요? 그랬더니 어느 집사님이 그러대요. 그 정치방송 된다고 하지 말라고. 관심도 없지만 알아서 뭐 할 건데요. 예수도 모르면서. 우리 교회 집사님 하나는 차기 의왕시 시장이 누가 되는지 이런 거 다 알고 있어요. 그게 뭔데 이게. 이재명 씨가 어떤지. 이재명 씨 대통령 나올 때 기대해 보니까 하나님이 힘을 빼더구만. 그래서 힘 빼는데요. 그랬더니 장로님 한 분이 아 그래요? 이재명 씨가 안 되겠어요? 몰라요. 하나님이 힘 뺀대요. 그리고 말았어요. 그런 거 여러분 내가 여기 유튜브에서 내보내면 어그로 끌어서 내보내면 막 구독자가 금방 늘겠지. 그게 뭔데요? 그게 뭔데? 그거 복음 아니에요. 그거 알면 뭐 하는데요? 그거.
자, 여러분, 그거 신령한 거 아니에요. 예수 아는 게 신령한 겁니다. 제발 부탁드려요. 성경 좀 봐주세요. 예수 아셔야 됩니다. 제가 이걸 가르쳐 보니까 예수를 50년, 60년 믿었는데 몰라, 몰라. 예수를 몰라. 제가 얘기하는 자체를 막 다 힘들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누구 가르칠 때 아세요? 이해되세요? 아세요? 이해되세요? 계속 물어본다고요. 자, 주기도문에 있죠. 뜻이 이루어지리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이다. 그게 이제 뭔지 여러분 해석하시겠죠. 영생이 하나님이 보내신 이인 예수를 믿으면 예수 안에 속한 자는 천국 가네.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이게 하나님의 일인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흙으로 만들어진 피조물이 예수 그리스도처럼 된다는 겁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이요. 뜻이 이루어지이다. 하나님의 유업, 하나님의 기업을 다 받는다는 거예요. 하나님 것을 100% 다 주고 싶은 거예요. 그냥 물과 피를 다 쏟아서. 이 흙덩어리들아, 내가 만들어, 내가 너에게 내 호흡 생수를 불어넣은 너희들아, 너희들은 나와 함께 천국에서 살고 싶은 존재로 내가 만들고 싶어. 이게 하나님의 일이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고 인간의 일이고 예수님의 일이고 나의 일이고 여러분의 일인 거예요. 뜻이 봉사충성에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일, 영생하는 데에, 예수를 믿는 데에, 하나님이 보내신 이인 예수를 믿는 일에, 예수를 아는 일에 집중하자. 전심전력 다 하자. 성가대 하는 거. 나 여러분 하루에 남 교회 가면요, 주일학교에 성가대에, 오후에 주일학교 교사에 뭐 다 해봤어요. 그게 예수를 알게 합니까? 내가 내 인생에서 자랑이 뭐 있나 생각하면 8년 동안 주일학교 교사를 했어요. 아기 때부터. 그게 내가 항상 뿌듯해 있었어요. 내 마음에. 그거는 배설물이야. 똥이야. 아무것도 아니야. 내가 예수를 알고 나서 보니 아, 이게 하나님의 일이었구나. 내가 성경 보는 게 하나님의 일이네. 예수를 아는 게, 말씀을 듣는 게 이게 하나님의 일이고 이게 하나님의 뜻이구나가 알아졌습니다. 하나님을 아니까, 말씀을 아니까. 난 목사를 맨날 때려치고 싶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교회 부흥도 원하지 않아. 안 하면 죽을 것 같으니까 그냥 교회 유지될 정도면 부흥 바라지도 않았어요. 너무 힘드니까. 나는 하고 싶지 않으니까. 그런데 내가 이제는 복음을 위해서 살겠습니다. 이런 인간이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게 기적 아닙니까?
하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나의 일은, 예수님의 일은, 예수님의 뜻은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겁니다. 아멘.